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쏘 테니스 경기를 분석하는 박영태입니다. 아, 지난 육 편에서는 이천십팔 년 호주오픈 십육 강 정현 선수 대 조코비치의 일 세트 경기에서 조코비치의 서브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은 정현 선수의 일 세트 서브를 대조해서 분석하면서 조코비치와 정현 선수의 그런 대비되는, 그 대조되는 그런 패턴과 어떤 편향성, 선호도 이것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조코비치가 일 세트에서는 마흔다섯 개를, 마흔다섯 개를, 어, 서브권을 가졌습니다만은 오늘 정현 선수의 서브에 대해서는 이 벽돌 쌓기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오십 개, 오십 개가 서브권이었습니다. 근데, 에, 첫 서브 쪽을 한번 볼까요? 첫 서브 쪽을, 첫 서브 쪽을 보면은, 아, 육십이 퍼센트의 첫 서브 인, 첫 서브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코비치는 오십팔 퍼센트였죠. 아, 정현 선수는 시속은 백팔십일이었습니다. 첫 서브의 평균이요. 근데 서른한 개가 들어간 거죠. 그 중에서 듀스 사이드 쪽, 듀스 사이드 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듀스 사이드 쪽에서, 어, 열일곱 개를 그 첫 서브가 들어갔고요. 또 애드 사이드 쪽에서는 열네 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 대 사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어, 다소 듀스 사이드에서는 첫 서브가 더 많이 들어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 참고로 듀스 사이드에서 정현 선수의 예, 평균 속도는, 볼의 속도는 백팔십, 그리고 애드 사이드는 백팔십이입니다. 자, 듀스 사이드에서, 듀스 사이드에서, 어, 조코비치의 포측, 포 쪽으로, 어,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중에서 열 개를 넣었네요. 그래서 오십구 퍼센트의, 오십구 퍼센트의 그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 조코비치는 여기서는 육십구 퍼센트였었는데요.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됐었죠. 근데 오십구 퍼센트, 그리고, 어, 요 조코비치의 백 쪽으로는 사십일 퍼센트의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 대 사 정도로 육 대 사 정도로 이렇게 나눠졌습니다. 조코비치는 칠 대 삼 정도였죠. 정현 선수는 어떻든 듀스 사이드에서 포 쪽으로 육, 예, 백 쪽으로 사, 육 대 사 정도로 했어요. 근데 win 얼마나 이겼나, 승률이요. 듀스 사이드에서 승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대단한 거죠. 조코비치는 육십칠 퍼센트밖에 안 됐었는데요. 여기서 대단하게 효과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유효 승률이요. 어, 첫 서브, 어, 첫 서브 그 듀스 사이드에서 열일곱 개 중에서 어, 아홉 개를 성공시켜 이겼기 때문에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조코비치는 사십육 퍼센트인데 훨씬 많았고요. 대신 애드 사이드 쪽으로는 조금 약해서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열일곱 개 중에서 여섯 개를 이겼는데요. 어, 여기선 그 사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예, 팔십육 퍼센트, 그래도 많이 예, 승리를 땄습니다. 어, 그만큼 듀스 사이드에서는 큰 효과를 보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애드 사이드, 첫 서브 애드 사이드 쪽 한번 보겠습니다. 애드 사이드 쪽 보면요. 어, 열네 개를, 예, 첫 서브 열네 개를 그 애드 사이드 쪽에서 성공시켰는데, 넣는데요. 이게 사십오 퍼센트죠. 백팔십이 속도가 백팔십이였습니다. 그래서 애드 사이드를 생각하시면서 애드 사이드 포 측으로요. 정현 선수가 조코비치의 포 측으로 어, 넣은 것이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 예, 넣어서 백 쪽으로 한 것 다섯 개에 비해서 육십사 대 삼십육 퍼센트의 비율입니다. 아, 속도는 백팔십일 또 백팔십오 이런, 음, 차이를 두는데요. 근데 애드 사이드에서 첫 서브입니다. 조코비치의 포측으로 넣은 것이 다섯 개가, 아홉 개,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오십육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있어요. 오십육 퍼센트의 승률이면은, 어, 조코비치가 칠십일 퍼센트보다는 조금 약하죠. 좀 약한데 어쨌든 그 애드 사이드로 넣은 것 열네 개 중에서 다섯 개를 어, 이겨낸 거니까 삼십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코비치는 삼십팔 퍼센트였는데요. 그런데 애드 사이드에서 백 쪽으로요. 애드 사이드에서 백 쪽으로, 어, 열네, 열네 개 중에서 다섯 개를 그 넣었는데 이긴 것은 세 개입니다. 그래서 육십 퍼센트인데요. 어쨌든 애드 사이드에서 넣었을 때 열네 개 중에서 세 개를 땄기 때문에 승리했기 때문에 이십일 퍼센트 합쳐서, 어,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어, 아까, 어, 뺐습니다만은, 어, 여기서 듀스, 첫 서브 듀스 쪽에서 유효 승률은요, 열일곱 개 중에서 열다섯 개, 팔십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셌죠. 굉장히 세게 정현 선수가 듀스 사이드에서 득을 보았습니다. 조코비치는 육십구 퍼센트였는데요. 거의 구십 퍼센트, 조코비치는 약 칠십 퍼센트였는데 듀스 사이드에서 정현 선수는 큰 그, 어, 서브권으로 인한, 첫 서브권으로 인한 큰 그 실효적인 그 운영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세컨 서브를 보겠습니다. 세컨 서브, 세컨 서브에 이제 다소 이제 대조가 대, 대비가 되는데요. 아, 더블 폴트는 두 개, 그 조코비치가 일곱 개 일 세트 때 했는데 두 개 했으니까 그 뭐 양호하죠. 어쨌든 팔십구 퍼센트의 세컨 서브 성공, 뭐 거의 뭐 다 들어간다고 봐야 되죠. 근데 열일곱 개 중에서 여덟 개를, 여덟 개를 그 듀스 사이드 쪽으로, 어, 듀스 사이드에서 넣고 세컨 서브요. 어, 아홉 개를 애드 사이드에서 넣었는데, 어, 백사십육, 시속이 백사십육입니다. 애드 사이드는 백삼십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세컨 서브의 속도가 백사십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코비치와, 아, 조코비치가 백육십삼에 비해서 세컨 서브가 많이 좀 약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듀스 사이드에서 백사십육, 애드 사이드에서 백삼십팔이었습니다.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승률을 보겠습니다. 듀스 사이드에서, 어, 포측, 조코비치의 포측으로는 이제 한 개를 넣어서 한 개를 그 이긴 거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어, 듀스 사이드에서는 거의 백 쪽으로 많이 넣었습니다. 일곱 개예요. 여덟 개에서 일곱 개 비중으로 이쪽으로 넣었어요. 넣었는데 듀스 사이드에서 조코비치의 백 쪽으로 넣은 것에 이긴 거예요. 이긴 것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서 십사 퍼센트 합쳐서, 어, 이쪽 듀스 사이드 쪽에서의 그 비율은, 어, 여덟 개 중에서, 어, 한 개, 한 개에서 이십육 퍼센트, 이십오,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적죠. 여기서 이제 취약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드 사이드라고 보겠습니다. 애드 사이드에서도, 어, 아홉 개를 넣었는데 그 중에서 조코비치의 포 쪽으로 두 개 넣고 백 쪽으로 일곱 개를 넣었습니다. 일곱 개 백 쪽으로 많이 넣었어요. 근데 애드 사이드에서 물론 어렵습니다만은 코스가 어, 포 쪽으로 놓은 것은 어쨌든 두 개 중에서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애드 사이드 쪽에 아홉 개 중에서 포 쪽으로 이긴 게 하나도 없어요. 영 퍼센트죠. 일 세트 경우입니다. 즉. 그리고 애드 사이드에서 조코비치의 백 쪽으로 놓은 것은 네 개를 이겼습니다. 그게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유효 승률을 보면은 세컨 서브의 듀스 쪽에서는 여덟 개 중에서 두 개, 이십오 퍼센트, 에드 측에서는 아홉 개 중에서 네 개, 사십사 퍼센트. 그 조코비치는 여기서 팔십 퍼센트였으니까 상대적으로는 좀 약했죠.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도 어쨌든 세컨 서브가 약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약한 거죠. 상당히 약하다 보니까 여기서 좀 효과를 못 봤습니다. 첫 서브는 어, 훨씬 더 조코비치보다 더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만, 그래서 세컨 서브의 그 승률을 보면은, 어, 열일곱 개 중에서, 열일곱 개 중에서 그 세컨 서브 들어간 것 중에서 여섯 개만 이겼으니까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조코비치가 오십팔 퍼센트인 것에 비해서 여기서는 좀 약했고요. 또 이제 전체적으로 조코비치가 더블 폴트를 많이 했었던 것에 비하니까 어쨌든 약하지만 이제 비슷한 거죠. 유효 승률은 열아홉 개 중에서 여섯 개라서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네, 끝으로, 끝으로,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첫 서브 서른한 개 중에서 첫 서브가, 첫 서브로 이긴 것은 이십, 스물세 개이기 때문에 스물세 개죠. 그래서 칠십사 퍼센트의 성, 승률을 얻을 수 있고요. 어쨌든 첫 서브가, 첫 서브로 인해서, 어, 유효 승률은 총 오십 개 중에서 이 스물세 개입니다. 그래서 서브권을 가졌는데 첫 서브로 가진 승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첫 서브건 세컨 서브건 서브권을 가지기만 해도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오십 개 중에서 전체적으로 다 스물아홉 개입니다. 스물아홉 개이기 때문에, 어, 무려 오십팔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의 그 서브권으로 인한 그 이득, 어, 유리한 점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